자, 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사람도 의과 대학마다 병원들이 있어요.
네.
대학에서 운영하는.
네.
그런데 뭐 우리 반려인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이 수의과 대학에서도 운영하는 동물병원이 전국에 10개가 있잖아요.
있죠. 네.
예. 오늘 그 대학 동물병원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네.
사실 그동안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잘 몰랐는데 이번에 그 현황 비교 자료가 공개가 됐어요.
네. 수의미래연구소에서 정보공개 청구를 해가지고 확보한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사실 뭐 요거부터 보고 싶진 않았지만 일단 눈에 확 들어오는 부분이 뭐였냐면 매출 편차가 상당히 크구나.
네. 네.
근데 뭐 지역마다 다르니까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매출 1위였던 서울대 동물병원과 공개된 곳 중에서 가장 매출이 적었던 곳이 경상국립대인데 거의 8배 차이가 난다고요.
맞습니다. 매출 정보를 공개한 8개 대학 동물병원 중에 1위가 서울대 동물병원이었는데요.
네.
2022년 기준으로 62억 7천만 원 매출, 전년 대비 4억 7천만 원 증가한 수치고요.
네.
가장 낮은 매출을 기록한 경상국립대가 한 8억 원이었으니까요. 거의 매출이 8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8개 대학 동물병원의 평균 매출이 20억 원 정도였는데요.
네.
만약에 여기서 서울대를 빼면 7개 대학 평균은 14억 원 정도에 그쳤습니다.
14억이면 단순하게 나누면 한 달에 1억 원 조금 넘는 그런 금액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로컬 대형 동물병원의 매출에 해당하는 수준이잖아요.
크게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예.
네.
그리고 굉장히 저는 이 충격을 받았는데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내원하는 환자의 수 자체가 굉장히 적다라는 의미잖아요.
맞습니다. 내원 환자 수 차이도 컸습니다. 서울대 동물병원의 2022년 내원 환자 수가 2만 마리가 넘었는데요.
네.
경상국립대는 436마리였으니까요. 무려 46배 차이가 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거보다 사실 좀 더 심각한 부분에 눈길이 갔는데 제가 자료를 좀 보다 보니까 등록수의사, 임상교원, 전공수의사, 동물보건사 숫자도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편차가 너무 큽니다. 대학동물병원이요. 뭐 진료를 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일단은 수의과대학 학생들이 교육하는 곳인데 이렇게 편차가 커서 이 교육이 제대로 될까?
네.
이런 부분 좀 걱정이 되는데 근데 무엇보다 공개된 자료가 완벽하게 신뢰할 수 있는 건지 정말 정확한 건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네, 아마 기존의 자료가 워낙 없기 때문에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이런 자료를 확보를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아쉬운 부분이 두 가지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10개 수의과 대학이 다 참여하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객관적인 비교가 좀 안 된다는 얘기가 있고, 두 번째는 정보의 정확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사실 요거는 조금 걸리는 부분인데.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강원대 수의대의 경우에는 수의과대학 교수 중에서 동물병원 등록 수의사가 0명, 그리고 임상교원도 0명이라는 답이 돌아왔어요. 이 말대로라면은 강원대 동물병원에서는 지금 교수님들이 진료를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인지 아니면 뭐 제출한 자료가 잘못된 건지, 뭐 자료 취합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정보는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사실 정보의 정확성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대학동물병원과 관련해가지고 실제로 어떤 현황인지에 대해서 조사가 된 적이 없었기 때문이잖아요.
아니 그러면 저는 이번 기회에 잘 됐다. 정부라든지 믿을 수 있는 독립기관에서 아예 제대로 좀 조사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무엇보다 사실 학생들을 교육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느 대학을 나오든 상관없이 수의과 대학을 졸업을 하면 수의사로서 평준화된, 표준화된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믿음을 사실 반려인들한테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대학을 나와도 일정 수준 이상의 교육을 받았겠거니, 그쵸?
당연하죠.
네.
당연하죠. 예. 근데 동물병원 자체에서 학생들이 어떤 실습 문제와 관련해서도 조금 문제가 되니까 제대로 조사해가지고 확충할 부분 확충해주고요. 그래서 우리 수의과 대학 학생들이 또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그런 일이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